어떤 게시글이 보고 싶어요? 못 고르겠다고요? 그럼 인기 순위 1위부터 시작해요. 1위는 동물 타입으로 보는 남자친구의 스킨십이네요. <laughs> 넘기지 말아요. 내가 어떤 타입인지 궁금한데 같이 읽어봐요. 그냥 읽기만 해서는 무슨 차이가 있는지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중얼거리는 거 다 들었어요. 하긴 직접 해보면 차이점을 바로 알 수 있겠죠. 그럼 강아지과 남자친구부터 시작할까요? 강아지가 보물을 단단히 지키는 것처럼 뒤에서 당신을 완전히 감싸 안는다. 확실히 안정감이 있네요. 근데 안고 있는 사람한테는 일종의 시험 같은데요. 아무것도 아니에요. 당신은 이 자세가 좋아요? 아니면 다른 자세도 시도해봐요. 여우라. 좋아요. 그럼 여우과 남자친구는 교활에서 세심한 터치로 사냥감의 주의를 끈다고 써있네요. 이렇게 눈썹을 만지다가 입술로 내려가면 당신의 주의를 끌 수 있는 건가요? 얼굴이 빨간데요. 내 질문에 대답도 안 하고. 내가 뭐 잘못했어요? 아하, 이건 너무 나 같지 않다고요? 나도 그렇게 생각해요. 그럼 우리 다음 걸로 넘어가죠. 이렇게 바짝 붙어서 상대에게 온전히 몸을 맡기는 느낌. 이런 게 당신이 바라는 내 모습인가요?
<laughs> 왜 그래요? 새로운 놀이라도 생각났어요? 눈을 감고 당신이 내 손바닥에 뭐라고 쓰는지 맞춰보라고요? 좋아요. 해보죠. 난 준비됐어요. 안 볼 테니까 걱정 말아요. 아니요. 그냥 당신 머리카락이 닿아서 그런지 좀 간지럽네요. 멈추지 말고 계속해요. 잠깐. 손바닥에 쓰는 거 아니었어요? 점점 손목으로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. 손바닥에는 한 문장을 다 못 쓴다고요? 그렇긴 하죠. 잠깐만요. 왜 더 올라오는 거예요? 이제는 손톱으로 긋고 있잖아요. 손길도 더 부드러워지고. 의심스러운데요. 일부러 주의를 분산시켜서 당신이 뭘 쓰는지 못 맞히게 하려는 거죠. 아니요. 조금 괴롭긴 해도 사실 이런 느낌을 좋아해요. 당신이 뭘 썼는지도 이미 알았고요. <laughs> 못 믿겠다고요? 그럼 직접 행동으로 보여줄게요.